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믿음입니다. 좋은 것이든지 나쁜 것이든지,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든지 슬퍼하는 것이든지, 우리가 너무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든지 너무 속상해하는 것이든지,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믿음이 이 말씀에는 깔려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거대한 시나리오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하는 게 있는 겁니다. 그 경륜 안에서 모든 것이 되어져 가고 있는데 때로 우리들에게 참 힘든 일도 허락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고초를 겪으면서 힘겨운 언덕을 올라가야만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이것도 쓸모가 있다. 버려지는 것은 없다. 버려지는 경험은 없다. 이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확신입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만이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가 아닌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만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 있어지는 아주 쓰라린 경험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고 하는 구체적인 증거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시련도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는 것은 버림받은 증거가 아니라 사랑받고 있다는 징표가 됩니다. 그 모든 것이 필요하니까 허락이 된 겁니다. 성경에 나온 인물 가운데 아마 가장 위대한 사람은 다윗일 것입니다. 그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된 다음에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생각을 해서 제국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제사장 나라가 되려고 노력했던 인물이죠. 그런데 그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나쁜 일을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골리앗을 제압하고 사울 왕의 사위가 된 이후에도 장인의 살해 위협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다닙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다윗이 하나님 원망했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다윗은 하늘문을 활짝 열고 하늘을 향해 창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은 부름을 받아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부터 융숭한 대접을 받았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넘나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윗이 아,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여 낭망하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도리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힘이 없고 숨도 쉬기 어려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리고 내게 있어진 이 모든 것들이 쓸데없는데 이게 나를 괴롭힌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 과정을 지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나를 붙들고 계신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 이 고난의 현장에 함께 참여하고 계신다. 이렇게 얘기하게 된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행여 여러분들이 다윗처럼 힘겹고 숨도 쉬기 어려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계신가요? 어서 속히 그 고난의 터널에서 벗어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건진받아 새 찬송을 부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이 그 고통 가운데서 일어날 힘도 전혀 얻지 못하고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이 고난에 동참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제 아들이 중환병이 걸려서 서울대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참 아픈 일 가운데 하나였는데 차라리 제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런 일이었는데 저는 이 병이 우리 아이에게 왜 왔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그 얘기를 해주는 건 아니니까 신유은사를 가지고 있는 여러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기도도 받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 중에 후에 캐톨릭 병원, 어린이 병원 병원장이 되신 분이 있습니다. 캐톨릭의 수련원 혹은 기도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 곳에서 신유은사를 베푸는 평신도 리더였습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 아이를 붙들고 기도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 병을 허락하실 때 매우 가슴 아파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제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게 너에게 필요해서 허락하셨다. 그러니 고통스럽지만은 잘 받아들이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위로가 됐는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힘겨운 일들이 그냥 하나님께서 너 그래 죽어봐라 이렇게 하면서 허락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되게 가슴 아파하시면서 그래 힘들겠다마는 잘 이겨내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곁에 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버림받음의 증거가 아닌 거죠. 다른 말로 하면은 사실은 사랑받고 있다는 징표입니다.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가시가 있나요? 있겠죠. 장미 너의 아픔은 장미 너만 알고 나 자신의 아픔도 나만 안다. 그렇게 이해인 수녀가 노래했는데 사실 그렇죠. 우리의 가시 누구에게 얘기하기도 참 곤란하죠. 그거 함부로 얘기했다가는 악취가 나니까요. 그런데 그 아픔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시냐? 그렇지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시련이 있다고 해서 버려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난받고 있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울 때 함께 웃고 우리가 아파할 때 함께 가슴 아파하시죠. 내가 소망하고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든지 이루어지지 못하든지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행동인 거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내 집으로 데려가야 되겠다. 이렇게 우리를 양자로 삼는 하나님의 아주 구체적인 행동들이죠. 그리고 너 이제 구원받았으니 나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다오 하는 거죠. 그런 구체적인 행동을 하시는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합력해서 반드시 좋은 것을 만들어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지금 쓰라린 경험이 현재 진행형으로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틀림없이 이것도 버려지지는 않을 것이고 이것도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겨우시죠? 어려운 일이 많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가시면 반드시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 귀한 은혜와 복이 여러분들에게 꼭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울도 살펴봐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아무런 시련도 없어야 되잖아요. 순풍에 돛을 날듯이 모든 게 다 잘 돼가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아시다시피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에 위대한 선배들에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면 누구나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야만 됩니다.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나고 나서야 향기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그 고난의 구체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아주 명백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힘드신가요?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힘든 골짜기도 지나가고 그 힘든 골짜기도 쓸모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게 내게 꼭 필요했었다, 그게 내게 도리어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여러분들에게 꼭 오게 되기를 바랍니다.